여러분, 어떻게 의상 괜찮아요? 마음에 들어요? 인피니트스러워요? 어떻게 공주들 것 같아요? 왜 제일 적어 목소리가?
춘향아, 어디 있느냐?
<laughs>
난 너를 찾아서 여기까지 왔단다. 자그마치 6,000년을 지나서.
남도령,
왜 장도령?
우리 이렇게 된 김에 다 같이 사진 한 장 찍어보는 거 어떻겠어?
죄송한데 헤드셋이나 교체하고 오게.
네. 미안하오.
사실 여기서 저기서
저기 가운데서 한번 예, 저기 누구세요?
저기서 찍을까요? 아, 이 옷으로요? 네, 이 옷으로 찍고.
저기요, 저기 선생님? 저기 김도령.
김도령. 김도령.
김도령. 어디 가시오, 김도령?
김도령 사진 찍어요.
냉큼 이리 오시오.
이리 오시오.
도령, 부족한 좀 그만 가세.
이리 오너라.
부족한.
부족한.
대장간 좀 그만 가세.
그만 가세.
부족한.
자, 우리 포토타임
네네.
아, 이도령.
한번. 예.
약간 이렇게.
말투가 그게 뭔가?
아, 죄송하오.
자, 이제 포토타임 이게 뭔가 이 옷으로.
네네.
아,
여러분들 아무래도 이렇게 또 의상 이런 게 사실상 어떻게 보면 콘서트의 의미 아닙니까?
맞소.
네, 또 논리기도 하고 의미도 있고 두 가지 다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김도령, 이리 오게. 자네와 극히 할 말이 있어.
아.
지금 방금 우리 사랑하는데
그럼 난 저기로 갈세.
그럼 나도 동우 형 따라 저기 갔어요.
이게 현대사회에서 아주 유행하고 있는 보라틀세.
자, 어떻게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죠.
정말.
아, 포토타임.
아니 근데 같이 찍어.
자, 여러분들 한번 봐보고 글로 가세요.
일로 와.
아, 예. <laughs>
그냥 막간을 이용해서 해본 걸세.
자,
다 같이 한번 찍어보자.
다 같이 한번 찍어보세요.
캡처 타임.
아니 다들 도포 입은 모습을
네.
좋아해 주신다고.
내 사진이라도 한번.
그렇죠, 그렇죠.
자네 말투가 왜 이렇게.
아니 나 지금 이게 잘 인이어를 빼가지고 안 들려가지고.
알겠어.
아하. 자, 한 바퀴 돌게요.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정면 보고 일단 하나 찍.
하나 둘, 아 여기구나.
둘, 셋. 아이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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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캡처 타임.
짜라, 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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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여러분들도 마음껏 찍어봅세.
자,
하나, 둘, 셋.
어디 봐야 돼?
인피니트. 자, 좌측 한번 볼까요? 좌측?
네.
예, 예, 좌측.
자, 좌측도 한번.
자, 둘, 셋.
하나,
찰칵, 찰칵, 찰칵.
반대.
찰칵 빨았쇼.
반대. 됐지?
아이고.
하나, 둘, 셋.
둘, 셋.
자연스럽게 좌측이 더 소리가 컸던 것 같은데?
이따가 여기
더 소리가 컸던 것 같은데.
기억할게.
나 기억할 거야. 나 어쩐지 왼쪽으로 가게 되더라.
자, 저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늘부터 난 여기야.
난 너밖에 안 보인다. 오른쪽밖에 안 보인다.
아, 우리 춘향이들 가끔
우리 공주밖에 안 보인다.
남도령은 거기 빠졌어.
남도령,
누가 무대 청소도 안 하고 이게 이도령 빨리 치우세요.
남도령,
아, 내가 치우면 되는가?
내 궁금한 것이 있소이다.
농담일세.
자, 우리는 일단은 들어가지 마시고.
남도령, 궁금한 것이 있소이다.
어떤 게 궁금하오?
자네 춘향이는 어디 쪽에 있을까?
내 춘향이는 누가 봐도 여기에 있어.
아, 여길세. 여길세, 남도령. 남군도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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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군도령.
나의 춘향이들, 나의 춘향이들, 난 너를 보려고 6천년을 거슬러
난 이쪽을 보겠어. 난 이쪽을 보겠어.
과거에서 왔다네.
그렇다면 나는 하늘을 보겠소. 길을 밝혀줘. 내려온. 죄송합니다.
우현이가 누굴세? 우현 업고 튀어가 무슨 말일세? 우현을 왜 업고 튄다고 하는 걸세?
여러분, 그냥 이건 제 개인적인 궁금증이긴 한데 컨셉 이런 거 좋아하세요 혹시? 그러면은 오프닝 때 나왔었던 그런 약간 락적인 느낌의 컨셉 혹은 이거. 확실히 이거네.
자 이제 우리 삼도령은 들어가서
확실하게 이거네.
알겠어.
삼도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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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
마이크 좀 교체하고 올게요. 잠시만요.
네, 저희가 핸드마이크로 교체를 하고 온 이유가 있을 텐데요. 우선은 좀 기다리도록 하고. 네. 그래도 조용한 3명이 남았네요.
아까 저 친구들이 무슨 얘기하고 왔어요?
아, 여기. 그래, 갈아입고 올 동안. 하하, 안녕, 안녕.
<laughs>
아, 대단하다. 에너지가 넘치네. <laughs>
근데 왜 동우는 검은색이냐?
어? 왜 검은색이야?
이건 흑백?
요리사.
아, 그건 나도 재밌게 봤지. 금쪽아, 들어가서 물 한 모금 먹고 와.
예?
오케이.
저희가 이제 또 limited edition에 또 걸맞게 굉장히 special한 스테이지를 또 선보여드렸습니다. 어떤 노래인지 여러분들 알고 계신가요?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저희 인피니트 앨범 약 저희가 18년도였나? 그죠? 거기 이제 Tell Me라는 타이틀곡에 이어서 기도라는 또 곡이 있었어요. 기도, 부제, 메텔의 슬픔 이라는 곡을 또 저희 동양풍으로다가 저희가 또 편곡을 해서 예, 또 선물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거기에 이제 또 이어서 추격자까지 한번 이어서 좀 선보여드려봤습니다. 예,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예전부터 추격자, 아, 그거 되게 한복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라고 이제 많은 소리를 해주셨는데 저희가 그걸 좀 동양풍으로 좀 재해석을 해봤습니다.
나 잘못 들은 거 아니지?
근데 저희 뮤직비디오에서도 입었던 의상이 그리고 방송 활동하셨을 때 입었던 그 의상이 자체가 한복 그 가미된 의상들이었어가지고.
왜? 네네. 그러니까 한복 가미된 느낌을 또 옛날에 그 추격자 활동할 때, 그죠?
네. 그쵸, 그쵸. 근데 여기다가 이제 도포까지 이제 플러스를 한 상황인데, 아까 전에 이런 거 너무 좋아.
예. 네네.
<laughs> 아, 네. 아까 전에 잠깐 반응을 봤었는데 도포 입은 그런 컨셉이 너무 좋대요.
예.
그 앞에 저희 오프닝 했었을 때 근데 락적인 것보다도 도포가 훨씬 더 좋다. <laughs> 네, 네, 의견 수렴을 또 많이 하니까.
그리고 또 이제 아까 여기 보시면은 해금 또 솔로로 또 이제 예. 너무 멋있지 않았어요? 전 그게 진짜 하이라이트였던 것 같아요. 해금에다가 암전 딱 됐다가 동우 씨의 또 솔로.
가.
이건 기회야. 이건 우리 인스피릿 춘향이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이건 기회야.
우리 공주들의 마음을 뺏을 수 있는 기회야.
아니 이게 동우 씨가 이제 막 그 독무를 출 때 위에서 천이 또 떨어지는데 또 여기서 보니까 막 한편의 뮤지컬 같은 느낌이 나는 거야.
네. 네네. 근데 그 천에 대한 또 에피소드가 있는 게 그 천이 사실 리허설 때 좀 일찍 내려와서 저랑 성규 씨는 걸어가다 그 천의 얼굴 막 아시죠?
네네.
우리들끼리 비밀.
에피소드잖아. 아, 영업 비밀인가요?
<laughs> 영업 비밀.
그러면은 못 들은 걸로 할게요, 여러분들.
네.
네. 뭘 또 내요.
네, 그리고 저희고 이제 또 기도 추격자 보여드리기 전에
또 네네.
네.
개인 무대
개인 무대를 또 했어요.
와우.
개인 무대를 했잖아요.
굉장히 스페셜하게.
Limited Edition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무대들을 선보였는데 첫 번째가 성종 씨였죠?
성종이.
네, 저 막내가 한번 포문을 열어봤습니다.
이게 저희가 인피니트 예전에 또 그 애니메이션이었나요, 그죠?
네. 맞아, 이게 아마 몬스터 타임이라는 애니메이션이었던 것 같은데 텔레 몬스터 타임인가?
네. 몬스터타임의 애니메이션.
그쵸. 그 OST를 저희 단체 인피니트 버전이었는데 제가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성종이 버전으로 재해석을 했어요.
맞아요.
오늘 뒤로 잘 떨어졌나요?
너무 잘 떨어졌어요.
뒤로 떨어지는 거 봤어요? 안 깜짝 놀랐어요?
어땠어요?
멋있었어요?
제가 봤을 때 성종 씨 표정을 보면은 뒤로 떨어지는 게 제일 행복해 보여요.
아, 좋아요. 뭔가
네네.
네.
이제 날아가는 느낌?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와.
아니 진짜 무서워 보여. 근데 그리고 또 중간에 저기 계단인가 어디 한번 앉아가지고 한번
네, 저기 한번 앉아서 약간 이렇게 포즈를 또 취해요.
거기서 윙크 한번 하시던데.
살짝 이렇게 하면서, 아, 보셨어요?
아, 다 봤죠 저는.
아니, 개인적으로 성종 씨 무대가 좀 재밌어 보여요.
아, 네. 탐나요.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네.
약간 신나서 막 이거 해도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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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away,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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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away.
네.
네, 이렇게 해서 뭔가 즐기면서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무대가 바로 이제
감사합니다. 바로 성열 씨,
아, 우리
CI.
TGI.
아, 단추를 왜 잠갔어요?
아까 너무 많이 풀어가지고.
아, 그러려면 운동 왜 해요?
자, 하나 더.
아니 근데 <laughs> 너무 멋있게 여기서 또 이렇게 이쯤에서 이제 벗으셨나, 그죠?
예.
섹시 가이였어요 진짜.
제가 여태까지 활동을 하면서 한 번도 벗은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15주년도 됐겠다.
네. 네네.
좀 아기 때 초딩의 모습을 좀 한번 벗어보고자.
스페셜 해야죠. 또 인피니트 애기 한정판이잖아요.
예, 스페셜하게 한번 몸도 한번 만들어보고 급하게 한번.
네. 아, 근데 성열 씨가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저희 항상 밥 먹을 때 항상 식단하고 혼자.
그쵸, 그쵸.
맞아요.
그쵸, 그쵸.
오늘도
네, 몇 개월 전부터 계속 아, 난 식단해야 돼, 식단해야 돼 하면서 항상 밥을 끼니를 저희랑 같이 안 먹고.
네네. 그리고 성열 씨가 너무 잘 선택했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원래 그 언저번에 그 모 잡지에서 잠깐 보셨죠?
화보. 아.
잠깐 너무 조금 보여줘가지고.
그러니까 그건 좀 너무했어.
네네.
화보만 보여주면 우린 현장에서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이번에 너무 잘 선택하신 것 같아요.
성열 씨가 너무했어. 사과해요.
네.
죄송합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오늘 근데 화끈하게 이렇게 하셨으니까 봐드릴게요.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오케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LC가
이제 우리 L 씨가 샷을 샷! 샷!
아,
인피니트 옛날에 저희가 이제 Nothing's Over 앨범에 있는 수록곡이었죠. Shot이라는 노래.
네네.
Nothing's Over의 저희가 커플링 곡이었는데 그걸 L씨가 또 재해석을 했어요. 밴드 버전으로. 네네네.
마이크를 또 여러 개를 두고, 예, 그런 오브젝트를
그러니까요.
I keep my hands up.
멋있다. 우리 엘 멋있다.
아니, 누가 잠실에다 천둥호랑이를 갖다 놨는데.
<laughs>
아니, 근데 두성을 잘 쓰네요.
그래서 굉장히 샷을 듣고 싶어하는 것 같아서 이번 limited edition인 만큼, 예, 저 샷 다시는 안 할 겁니다.
예. 네네.
<laughs> 여기서만 할 겁니다. 네, 다른 데에서 볼 수 없는 샷을 한번 불러봤습니다.
근데 엘씨가 확실히 이거 지르면서 스트레스 엄청 풀려 보여요, 되게.
네.
지금 많이 풀리죠?
네, 상당히, 네, 아주 상당히.
<laughs>
저거는 진짜 화나는 거 아니야? 이 친구 여기서부터 깊은 화가
네, 상당히.
괜찮지?
저희 이 정도면은 노래를 부르신 게 아니라
예.
잠깐만.
화가 났어.
아니에요.
야, 뒷목 좀 주물러줘.
여러분, 저 왜 그래요? 저
아, 뜨거!
이야,
뒷목 좀 주물러줘봐, 뒷목 좀.
이렇게 샷을 보았답니다.
멋있다.
네, 샷을 불러보았습니다.
진짜 샷이네요.
노래
진짜 샷이에요.
진짜 형 나도 막 뭔가 속에 퍽 뚫린다.
진짜 샷입니다.
진짜 약 먹은 것처럼.
아, 여러분들은 오늘을 회상하면서 추후의 미래에 좀 스트레스 쌓이실 때 이 모습을 좀 생각해 주시면
맞아요. 사실 LC가 이런 텐션 굉장히 보기 드물어요. 15년이니까 저희가 한정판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맞아요.
그죠?
그죠?
그렇죠.
아니, 제가 봤을 때 이 친구가 이따가 Nothing's Over에서 막 춤을 춰야 되니까.
아, 맞네.
아, 오늘이다.
맞네. 그것 때문에 정신 놓은 것 같아.
맞네.
나 잊고 있었어.
어제 졌네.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잠깐만.
어제부터 준비했어요.
지금부터라도 생각하고 있어. 지금부터라도 생각하고.
어떤 춤 출지 생각해 막.
<laughs> 네네.
그리고 저희가 또 그다음에 성규 씨의 이제 저희가 15주년 한정판으로
아.
냉정과 열정 사이.
냉정과 열정 사이 제가 이제 작사한 곡인데 그 제 솔로곡을 이제 성규 씨 버전으로. 그 의상이 혹시 제 옷인 건가요?
네, 오늘은 특별히 우현 씨가 입었던 옷을 제가
예. 예. 진짜로요?
아, 공 색깔이.
진짜로요? 아니 무대를 보는데 오, 의상 저거 내 거 아니야?
맞아요.
아니 근데 진짜 제 거예요?
진짜 네 거.
맞아요 이게?
맞더라고요.
아 맞아. 아, 안 작았어요?
맞더라고요.
괜찮았어요.
네. 맞을래요?
<laughs> 아, 저보다 크시잖아요.
맞을래요, 맞.
아, 그쵸. 근데 맞았어요.
맞아요.
잘 맞았고.
맞았군요.
네.
이거 근데 성경이 항상 저희한테 얘기하는 그런 거네요. 머리는 냉정, 가슴은 열정.
그거 되게 옛날에 이거 건배사 아니에요?
갑자기 진짜. 네?
아니, 그게 아니라 무대 올라와서.
아무튼 저희가 이제 15주년을 또 특집으로 곡을 한번 바꿔보자 해서 아이디어를 냈는데 성규 씨가 사실은 제 노래 중에 아, 왜 노래 중에 뭐하지?
네. 네. 맞아요.
아, 처음에는 TG 이거를 잡았다가 성열이 원래 노래를 성규 씨가 잡았다가
아, 맞아요. 사실 맞아요.
아, TGIF에
그러다가 이제 우리 회의를 하다가 우현이 노래랑 내 노래를 바꿔서 한번 불러보는 게 재밌겠다.
네, TGIF로 잡았다가
한정판으로 이번 무대에서만 해보자 이러다가 어떤 노래를 할까 이렇게 서로 상의 중에 원래 후보가 Hol' on Me가 있었고
맞아요. 호롬미. 호롬미 있었어요.
이제 Hol' on Me랑 냉정과 열정 사이 이 둘 중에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냉정과 열정 사이로 하게 됐습니다.
호롬미랑 냉정사. 맞아요.
네.
나중에 성규 씨의 Hol' on Me 버전도 좀 보고 싶죠, 그죠?
내일은 호런비 보여주세요.
그건 이제 20주년 때 여러분들에게 찾아갑니다.
20주년.
어쨌든 그래서 제가 뭐 항상 우리끼리 얘기만 했었고 언제
네네.
네.
우리가 같이 노래를 이렇게 바꿔 부를 일이 없으니까
성규 형, 이거 뭐 지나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너에게 Hol' on Me 네.
오.
봤는데 그렇게 바꿔서 부를 일이 없으니까 근데 네네.
근데 냉정과 열정 사이 제가 적극 추천했잖아요.
네.
너무 잘 어울렸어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소화를 너무 잘해가지고.
재밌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또 제가 냉정과 열정 사이를 부르고 우현 씨는 제 노래 컨트롤을 불러줬는데
네네. 컨트롤. 저만의 또 스타일로 또 해석을 했어요.
일단 그 편곡이 딱 나오고 나서 우현 씨가 처음에 했던 말이 기억이 나요, 아직도.
네. 어떤 거?
본인이 부른 걸 듣고 이제 왔나 봐요.
네.
근데 <laughs> 연습실에 오자마자 이야, 이야, 자꾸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laughs> 그래서 왜 그래, 왜 그래 이래서 내가 조깅을 하다가
야, 이게 좀 궁금해요.
아니, 기억나요?
진짜 궁금해.
아마 저랑 성열이만 들었던 것 같은데 아, 내가 어젯밤에 조깅을 하다가 편곡된 거 이제 자기가 부른 컨트롤을 들으면서 조깅을 했다.
네.
근데 자기가 순간 바람 때문이 아니라 이 노래 때문에 자기가 소름이 막 돋았다.
아, 본인 노래.
네, 그래서 아, 형 한번 들어볼래? 하면서 제가 이제 같이 들었던. 근데 그 편곡이랑 또 우현 씨가 제 노래를 불러주니까 느낌이 너무 새롭고 너무 좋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노래가 너무 좋아요.
아, 되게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저도 진짜 많이 했고, 네.
노래 너무 좋아서 그게 너무 좋지 않아요? 이 부분이?
맞아요. 그래서 일단 너무 잘 불러줘서 저 너무 진짜 뿌듯하고 너무 기분이 좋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15주년 특집으로 노래 바꿔 부르기도 했고 옛날에 있던 수록곡들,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신 수록곡들까지
맞아.
그리고
재해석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우 씨가 이제 또 그쵸.
네, 아유.
인피니트의 이제 또 주옥 같은 또 굉장히 숨은 또 명곡이에요.
아, 그죠. True Love. 아, 노래 자체가 되게 좋았고, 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랩도 보여드리고 노래도 보여드리고 춤도 보여드리고 너무 다 보여드리는 것 같아가지고,
True Love. 동우 씨가 사실 래퍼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네, 랩을 주로 하다가 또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많이 또 추천해주세요. 멤버들이 아, 이번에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laughs> 고마워요. <laughs> 고마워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하게 됐는데 저는 이런 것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생각이나 혹은 아이디어가 있다고 치면은 많이들 좀 올려주세요. 뭐 누가 누구 거 불렀으면 좋겠다, 누가 뭐 그런 것처럼, 예.
남우현 너만 괜찮다면.
너만 괜찮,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뭐 바꿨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좀 올려주시면은 저 20주년 때 <laughs> LIMITED EDITION 2로
금방 찾아옵니다, 여러분들.
<laughs> 네.
15년을 사랑했는데 5년 더 못 사랑할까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뭐 또 가니까.
근데 동우 씨의 또 그 솔로에 이어서 그걸 받아서 기도까지 이어버린 게, 와, 이 연출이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네, 오늘 <laughs> 이건 뭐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콘서트에서 동우 씨가 기도 처음 그 도입부 할 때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아유,
진짜.
제 멤버들이 또 흔쾌히 또 멋짐을 저한테 넘겨주셔가지고 이건 기회야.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분위기 이어서 또 인피니트의 굉장히 수록곡 중에 명곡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듣고 싶어하는 노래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그 중에서도 아마 이 두 곡을 저희 멤버들도 굉장히 좋아하고 여러분들도 아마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한번 들려드려 볼까요?
네, 분위기 할까요?
네, 각자 위치로.
<laughs>
인피니트의 발라드 명곡 두 곡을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